안녕하세요. 금계산반입니다. 자, 오늘 네 종자를 또 냈습니다. 자, 이게 세 개는 제 그 며칠 전에 산천 금계산반 그 같이 나온 종자고요. 자, 이거는 청산도 두화변입니다. 자, 한번 보십시오. 제가 또 확대를 해서 가까이 촬영을 해서 제가 또 이 종자의 또 특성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이 종자도 기부의 떡잎 보시면 목이 새까맣게 차 있죠. 속잎장에는 이렇게 녹선이 아주 짙게 들어있고, 일엽에 이렇게 무늬를 보시면 전면으로 이렇게 다 깔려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끝에 보시면 안정감 있게 녹테드로 둘렀고 전면으로 이렇게 무늬가 깔려 있어서 변도 상당히 예쁜 변입니다. 이거는. 자, 이쪽 잎에도 보면 이렇게 보이시고, 자, 잎 전체가 다 산반이 이렇게 깔려 있습니다. 자, 이 종자의 특징이 이제 뭐냐면 속잎장까지도 이렇게 무늬가 새뜻하게 다 들어 있는 종자거든요. 그래서 이 종자는 자, 변도 변이지만 꽃에 대한 기대감도 큰 종자니까요. 잘 보시고 종자는 다 괜찮으니까 이거는 믿고 비행하셔도 아무 탈 없는 종자입니다. 소멸도 이거는 거의 소멸이 없는 종자이기 때문에 여배로서도 큰 가치가 있는 종자고요. 자, 이놈 사이즈는 7cm에 0.5mm입니다. 가격은 10만원입니다. 10만원. 여기 지금 생강근 보이시고요. 뿌리도 이 두 가닥인가 있을 거예요. 그리고 <clears throat> 자, 이 종자도 똑같은 형태죠. 여기 지금 속잎장도 이렇게 무늬 잘 들어있죠. 안에 보이시는 거. 그리고 일엽에도 이렇게 무늬가 기부까지 쫙 깔려 있고요. 잎 끝에도 이렇게 무늬가 선명하게 들어 있습니다. 보십시오. 자, 이 이파리도 이렇게 잘생겼고 무늬가 아주 기부까지도 잘 들어 있습니다. 떡잎도 안정감 있게 가장자리에는 녹선이 들어있는 거 보이시고요. 자, 이놈은 키가 9cm에 이놈 한 0.5 정도 나오겠습니다. 초세가 상당히 좋습니다. 이 종자 뿌리도 안정감 있게 잘 내렸고요. 자, 여러분 제가 가격을 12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12만원. 지금 이 무늬에 좀 세력이 약한 것들은 무늬가 이렇게 좀 약하게 나왔어요. 다른 종자들은 화려한 종자인데 아까도 말했지만 신화는 화려하게 나옵니다. 그리고 자, 이 종자. 자, 세 번째 3번. 3번도 똑같은 종자인데 이 무늬 보이시죠? 이놈은 좀 약하게 들었어요. 약하게. 근데 이렇게 병꼬리가 참 잘생겼고, 이놈은 좀 청이 좀 더 많은 종자네요. 진청에. 근데 잎장마다 무늬는 다 들어있습니다. 이놈도 실화 나올 때는 화려하게 나오겠죠.
자, 일엽도 이렇게 무늬가 전체적으로 싹 깔려 있죠. 여기 보시면 손이 막 부들부들 떨리네요. 무슨 다이를 하나 만들게 해야 되겠습니다. 떡잎에도 이렇게 잘생겼고, 자, 이놈은 사이즈가 13cm에 0.6mm 정도 나오겠습니다. 0.65 정도. 오늘 내가 이거는 좀 무늬가 다소 약해서 제가 첫번 파스에 캔 종자들은 이런 종자 내가 15만원에 팔았는데 오늘 또 저녁이다 하고 그러니까 오늘 제가 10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10만원에. 잘 보시고 저한테 전화 주십시오. 자, 그리고 이제 마지막 종자는 자, 청산도에서 산치대에 배양한 종자로요. 예, 이 보십시오. 그리고 백올에 이렇게 반이 싹 깔려 있어요. 이 종자는 두화가 나온 종자의 두화변인데요. 떡잎도 이렇게 보시면 반이 싹 깔려 있습니다. 자, 세촉이고요. 뿌리도 좋고 사이즈는 한 12cm에 옆폭이 한 0.8 정도 나오겠습니다. 자세가 상당히 좋고 잘생겼고 이파리도 잘생겼고 백올에 반도 들었고 꽃과 여배를 동시에 바라볼 수 있는 아주 짤막한 엽성의 멋진 종자입니다. 자, 제가 이 종자는 지금 세촉입니다. 세촉에 벌브 하나 있습니다. 자, 이 종자는 제가 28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28만원. 자, 여기까지 보시고, 자, 저녁 식사들 맛있게 하시고 또 즐거운 저녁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